오늘의 저녁 메뉴 재료는 양동시장에서 해결한다. 야, 싱싱한 해산물, 농산물, 야, 야채까지 가득한 이곳 양동시장은 언제 와도 신나는 곳이에요. 심지어 갓 짜낸 참기름의 냄새가 진동을 하니, 진짜 양동시장은 이런 맛에 온다니까요. 아우, 오늘 진짜 저녁 몰래 먹지. 야, 보시면 얼마나 싱싱해요. 쭈꾸미, 낙지, 갑오징어, 병어, 조기, 꼬막. 야, 진짜 오면은 조금 더 복잡해지는 것 같아요. 너무 신선해서 다 사가고 싶다니까요. 자, 이렇게나 좋은 게 가득한 양동시장, 정말 사람이 북적북적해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시기가 시기인지라 조금은 이렇게 좀 침체되어 있는 것 같아서 굉장히 마음이 안 좋습니다. 하지만 이거 양동시장이 새로운 변화를 꾀하고 있다고 하는데요. 자, 자세한 이야기는 우리 상인회장님 만나서 이야기 한번 들어볼게요.
예, 어서 오십시오.
안녕하세요.
먼저 우리 잘생긴 젊은 상인 좀 화면에 비춰주세요.
네. 네. <laughs> 아유, 잘생긴 상인 우작가.
왜냐하면
내가 결혼만 안 했으면 딱찜했는데.
배를
<laughs> 자, 회장님.
예,
야, 이야기 좀 한번 들어볼게요.
예.
아우, 이렇게 다 좋은 물건 가득한 이거 양동시장에 정말 사람이 북적여야 좋은데 조금은 이렇게 침체된 분위기가 참 아쉬워요.
그러니까요.
어떻게 요즘 시장 상황은 좀 괜찮아지긴 했나요?
좀 많이 나아졌습니다.
오.
그런데 사실 우리만의 이 어려움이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어려우니까 저희들도 그것은 충분하게 감안을 하고 좀이라도 더 노력하고 있습니다.
아우, 그나마 조금은 좀 나아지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니까 듣는 입장에서 너무나도 반갑네요.
예. 예. 예.
어떻게 회장님네 가게는 좀 잘 운영이 되고 있어요? 어떻게 장사 잘 되세요?
예, 농산물을 취급하니까 그래도 괜찮습니다.
오, 우리 회장님네 가게도 잘 되고 아무튼가 또 이 시장 자체가 그나마 좀 나아지고 있다고 하면은 우리 상인분들도 다 조금씩은 좋아지고 있다고 하니까 굉장히 듣던 좀 반가운 소리.
예. 예.
그런데 듣기로는 야, 양동시장 활성화를 위해서 뭔가 이 새로운 변화, 새로운 점포가 생긴다고요?
예. 예. 예, 맞습니다. 핵점포라는 게 저 상권 활성화 사업단에서 홍어 레시피를 개발하여 가지고 지금 그 교육을 이수한 자로 한해서 운영 목전에 와 있습니다.
야, 양동시장 볼거리, 즐길거리 더 늘어나겠네요.
예, 예.
예, 자세한 이야기는 조금 더 있으시면은 제대로 들어보실 수 있는데, 자, 양동시장이 뭔가 활성화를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.
먹을거리. 예, 예,
앞으로 뭐 목표가 있다면, 어떻게 또 원하시는 방향이 있다면 이야기 좀 해주세요.
예. 지금 현재 양동시장의 입지 조건은 주위에 많은 재개발로 인해서 지금 공실이 많습니다. 주택가에. 그런데 앞으로 한 3, 4년을 맞을 준비를 해야 되는데 그 고객이 젊은 층으로 바뀔 때 우리 상인들도 그 고객에 맞는 눈높이 노는 문화, 먹을 것을 준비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이제 또 이 주변 모습에 따라서 또 이 시장도 그에 맞춰서 좀 변화를 해야 된다.
예.
자, 그러고 있잖아요. 노력하고 계시잖아요. 양동시장의 모습, 변화되는 모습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인터뷰 감사해요.
예, 수고하셨습니다.
야, 양동시장 구경 조금 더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. 장바구니 너무 작은 걸 갖고 왔나 봐. 오늘 지금 제 마음은 여기 있는 거 싹 쓸어 가고 싶어요. 저 앞에 보이는 반찬들이며 뭐며. 야, 어떻게 오늘 저녁은 좀, 이 매끈한 이 자태가 멋진 우리 닭으로 어떻게 저녁을 해결해 볼까? 어떻게 닭발을 한번 무쳐서 먹어볼까? 우리 사장님 만나서 이야기 좀 들어볼게요. 사장님!
예, 안녕하세요.
아, 오늘 닭 좋아요?
예, 이건 하림닭이라, 하림에서
헤었다, 헤었다. 알았다.
<laughs> 하루 전날 잡아서 냉장고에 들어가서 소독을 해가지고 나오는 닭이라 염려 말고 드셔도 됩니다.
<laughs> 응. 아우, 염려 말고 드셔도 된다. 양동시장에 뭐 닭이라면 뭐 의심할 여지가 있나요? 야, 때깔 좋고 싱싱하고 너무 좋죠. 어떻게 오늘은 장사 좀 잘 되셨어요?
글쎄요, 요즘은 코로나 때문에 너무 힘듭니다. 이제 예전 같으면은 저희들이 저녁 한 8시, 9시까지도 시장 상인들이 가게들 지켰어요. 근데 요즘은 6시가 좀 넘으면은 서로들 빨리 귀가하기 바쁩니다, 지금.
아이고야, 조금 이렇게 너무 바빠가지고 좀 더 이렇게 원래는 퇴근 시간이 미뤄지고 미뤄졌었는데 요즘은 좀 그런 상황은 좀 보기가 힘들군요. 근데 이제 양동시장이 여러 변화를 또 꾀하고 있으니까 상인 입장에서는 굉장히 많이 기대가 될 것 같아요.
예.
어떠세요?
그렇죠. 앞으로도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이쪽에 월산동이고 임동이고 재개발이 이제 완성이 되면은 또 인구가 늘어날 것이고, 이제 그때를 보면 양동시장 하면 그래도 육해공 없는 게 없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리고 양동시장 하면 특히 또 정이 많은 곳이에요.
야, 정이 많다.
네.
닭 사면 닭발 줘요?
닭발 공짜로 드리고, 근이도 공짜로 드리고.
<laughs> 아우, 그럼요. 이렇게 또 정을 느낄 수 있는 양동시장 많은 분들이 좀 찾아오셨으면 하는 바람을 담아서 어떻게 초대 메시지에 옆에 저 카메라 너머에 고객님 있다 생각하고 한번 좀 띄워보세요.
<laughs> 고객 여러분들 양동시장 많이 많이 찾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
아우, 많이 많이 찾아주세요. 닭 사면 근이도 주고 닭발도 드립니다. 최고! 야, 정말 정이 넘치고 사랑이 넘치는 이 전통시장, 양동시장 하면은 또 광주의 대표 시장 아니겠습니까? 자, 이런 시장이 또 이렇게 열심히 많은 사람들로 북적이는 모습으로 살아나야지 굉장히 뿌듯하고 행복해질 것 같습니다. 자, 또 새로운 변화들도 계속 있을 예정이라고 하니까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시고, 자, 오늘 저녁 혹은 내일 저녁 이번 주말 음식 걱정은 양동시장에서 해결해 보시는 거 어떨까요? 자, 지금까지 생기 넘치는 양동시장에서 박지선이었습니다. 반찬 봐. 야.